봅니다. 다시 한번. 79페이지 소유권. 소유권 뭐 서설에 나와 있는 거 자만 올 때 한번 보면 되고, 부동산 소유권 중에서 양가로 1번 토지 소유권의 범위, 그 중에 기억할 거 두 개, 미채굴 광물과 온천수. 미채굴 광물에는 토지 소유권의 효력이 미치지 않는다. 온천수에는 토지 소유권의 효력이 미친다. 그 다음에 상린관계가 있죠. 상린관계. 자, 오른쪽 한 장 넘겨요. 상린관계 표에 보면 소유권 내용이죠. 그죠? 상린관계 표에 보면 소유권의 내용이라고 돼 있잖아요. 성질. 따라서 따로 등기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주위토지 통행권 같은 거 등기 필요 없다. 두 칸 내려와. 소멸시에 걸린다 안 걸린다? 안 걸린다. 안 걸린다. 이런 것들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상린관계는 대부분 무슨 규정이다? 임의 규정이다. 그 정도 기억하시고 기억할 게 주위토지 통행권이죠. 219조 1항 어느 토지와 공로 사이에 그 토지 용도에 필요한 통로가 없는 경우. 자, 그 토지 용도에 필요한 통로가 없는 경우가 두 가지라고 그랬어요. 아예 없는 경우. 이때는 주위 토지를 통행하지 않으면 공로 출입이 불가하죠. 또 하나는 있지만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 이럴 때는 주위 토지를 통행하지 않으면 과다한 비용이 들지. 그게 두 번째 나와 있죠. 주위 토지를 통행 또는 통로로 하지 않으면 공로에 출입할 수 없거나 과다한 비용을 요할 때, 이때 주위 토지를 통행할 수 있고 통로도 개설할 수 있고, 다만 주위 토지 소유자의 손해가 가장 적은 장소를 택하라. 두 번째 2항 보상하라. 누가? 통행권자가. 그래서 판례가 있지요. 통행권자의 허락을 얻어 사실상 통행하는 자, 얘는 보상 의무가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유상통행권 원칙이지. 반면에 220조 공유물 분할, 공유 토지 분할로 인하여 맹지가 생기거나 2항 토지 일부를 양도함으로써 맹지가 생겼을 때 그 분할의 직접 당사자, 일부 양도 양수의 직접 당사자 사이에서는 보상 의무가 없다. 무상통행권 딱 이렇게 되죠. 이 조문과 관련된 판례가 이제 우글우글하다 그랬죠. 밑에 통행권이 인정되는 경우 아까 뭐라 그랬어요? 통로가 있지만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에도 통행권이 인정된다. 동그라미 2번에 1번 통행권의 범위는 현재 토지 용법에 따른 범위와 폭만 인정될 뿐 장차 이용 상황을 대비해서 미리 그 범위와 폭을 정하지는 않는다. 그 2번, 1번. 2번 필요한 경우 자동차 등의 통행도 허용될 수 있겠지만 편리하다는 이유만으로 자동차 통행을 허용하지는 않는다. 3번 건축 관련 법령에 도로 폭 규정이 있다 하더라도 주위토지 통행권의 범위하고는 상관이 없다. 없다.
오른쪽 3번의 기억. 통행지 소유자는 통행자의 통행을 참기만 하면 되죠. 적극적으로 통로를 만들어주거나 할 필요가 없단 말이죠. 다만 세 번째 줄, 통행지 소유자가 통행권자의 통행을 방해할 목적으로 담장을 설치했어. 철거하라 말이죠. 통행권을 방해하지 말아라. 니은 통행권자는 통행할 수 있고 통로 개설할 수 있고 포장할 수 있고 방해되는 축조물 철거까지 할 수 있죠. 하지만 안 되는 거, 통행지를 배타적으로 점유, 이건 안 돼. 네 땅이냐? 통행만 해라 말이죠. 그래서 니은 주위토지 통행권자는 통행지에 대한 통행지 소유자의 점유를 배제할 권한까지는 없다. 따라서 만약에 통행권자가 통행지를 배타적으로 점유하고 있다면 통행지 소유자는 돌려달라, 땅 돌려달라 청구할 수 있다. 자, 통행권자가 할 수 있는 거 통로 개설, 통로 포장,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 통행권은 언제 소멸하죠? 보상 의무를 게을리하더라도 통행권은 소멸하지 않아요. 그럼 언제 소멸해? 공로에 접하게 됐을 때, 공로가 개설됐을 때, 이때는 소멸한다. 4번, 무상통행권 직접 당사자 사이에서만 인정된다. 그 다음에 조문 몇 개 기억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 맨 밑에 있는 거 경계표 설치. 공동비용으로 설치하는데 비용이 두 개. 측량비용과 설치비용. 측량비용 면적비례, 설치비용 반반. 꼭 기억해야 되죠. 다음 페이지. 공동비용으로 설치한 경계표는 공, 유로 추정. 3번 분할 금지. 공유지만 분할 금지. 4번에 1번 인접지 수목까지 수지. 제거 청구 후 제거. 나무뿌리, 목근 임의로 제거. 마지막으로 5번 242조 1항. 특별한 관습이 없는 한 경계로부터 반미터를 띄워라. 관습이 있으면 관습에 의하되 없으면 반미터 띄워라. 단 2. 반미터를 띄우지 않았다. 철거 청구할 수 있다. 그러나 공사 착수 1년이 지나거나 완성이 됐다. 이때는 철거 청구를 못하고 손해 배상만 청구할 수 있다. 그 정도. 242조 1항 2항. 그 정도 기억하자. 자, 취득시효 전에 주위토지 통행권 관련된 몇 가지 문제 요것만 일단 살펴보겠습니다.